어지럽고 토하고 막 이런 거거든? 나 싱싱 들어갈 줄 알았는데.
와, 사람들 봐.
미쳤다.
<laughs> 어떡해.
어디서 해야 돼, 우리?
우리 유모차 잡아주시고 출발합니다.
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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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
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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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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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
꼬마? 꼬마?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대박이다. 지네 입으로 먹네? 아빠 철갈이야. 뭐라고 하는데?
응.
그래? 저거 봐.
혹시 구해달라는 거 아닐까?
그랬어?
퇴근 언제 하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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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를 흔들어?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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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이거 봐. <clears throat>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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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얘네 더울까봐 부채질 해주는 거 아니야, 얘네?
날고 싶은 것 같지 않아? 날아!
힘은 있는데 요령이 없구나.
왜 하나밖에 없지?
우와, 지금 꼬리, 꼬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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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왜 얘 혼자 놀지? 어, 얘도 있어, 여기 위에.
어, 그러네. 쟤 작다.
저기. 응. 쟤네 뭐해?
쟤네 자나? 어떻게 저렇게 꼬리를 들고 자지? 이거 설마 똥이야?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처음 해봤어, 나.
나도.
무슨 바우처 같은 걸 쓴 거 같은데? 아까 준 거? 그치, 이 별표 있는 거.
몰라. 혹시 몰라서 나 캡처했어.
에버파워? 아, 맞아. 에버파워가 그거 응모하는 거네. 어트랙션.
어, 뭐야? 됐다.
나도 있어.
가자.
됐어.
아싸.
1시 40분.
<laughs> 나도 감자튀김은 먹을까? 너겟을 먹을까?
이거 똑같은 거야? 이거랑 이거랑 1+1 했던 거?
어, 어. 원뿔머니야, 이거는.
너겟 두 개랑 감자튀김 총 3개 있는 거지.
어, 보여? 보여? 보여?
똥꼬발랄이다. 애들.
똥꼬발랄이. 세 마리, 네 마리, 한 마리 어디 갔어?
<laughs> 완전 애기네.
완전 애기다. 만져보고 싶다.
어.
큰 고양이 같지? 그죠?
어, 손이 큰 고양이.
만지고 싶다.
어, 여기 아래 봐봐. 여기 앞에.
어어어, 봤어, 봤어, 봤어.
<laughs> 쟤 눈이 작아서 좀 촌스럽게 생겼다, 그치?
누구?
이 앞에.
<laughs> 약간 멍 때리는 것 같아.
<laughs> 어,
완전 고양이처럼 놀지.
어,
이거 봐봐. 이 네 마리 모였다.
어,
쟤 나무 물고 다녀.
음. 좋은 장난감이지. 아, 얘 미끄러진다. 봐봐, 미끄러져. <laughs> 아이고.
어, <laughs> 귀여워.
아, 술래잡기. 와, 얘 봐.
내가 쟤 한 마리 못 이길 것 같아.
와, 엄청 커. 얘. 아, 엄마한테 달라들어. 엄마야, 아빠야? 아, 엄마겠지? 아, 엄마 껌딱지는 누군지 알 것 같아.
그치? 계속 엄마 쫓아다니네.
호기심 많은 애가 혼자 노는 애 아니야?
그런가? 나머지는 누군지 모르겠다.
어, 그런가?
<laughs> 나 엄마 깜짝지는 누군지 바로 알아.
어, 어.
계속 엄마 쫓아다니네. 잘 노네.
아, 잘나네.
잘 노네.
둘이 잘 친인가 봐.
근데 왜 이렇게 똥꼬에서 방울방울이 나오지?
진짜 방구인가?
봐봐, 똥꼬에서 물방울이 나와.
그러게.
방구 끼나?
방구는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왜 똥구멍에서 물방울이 나오지?
올라갔다 내려올 때 저기에 물방울이 맺히나 보지.
아니야, 쟨 방구의 힘으로 올라가는 게 틀림없어. <laughs> 올라가고 싶을 때 방구 끼는 거 아니야? 어.
저게 뭐라고. 아이고.
저게 모르고 저 나뭇잎이 뭐라고.
응.
버렸다, 둘 다 버렸다.
뿌빠 다운.
오빠 탕.
뭐 가지고 싸우는데?
그런 거야? 아, 그러네. 엄청 싸운다.
어허. 먹을 게 있나?
당근 갖고 싸우나 봐. 그래서 쟤는 맨 위에서 혼자 먹잖아, 여유롭게. 그리고 밑에가 노리고 있어.
아, 예. 당근 떨어졌어.
응.
저 당근을 누가 가져갈까? 어, 얘 당근 주웠어.
득템했다. 아, 맛 없나 봐.
예, 예.
놨어.
그래? 배가 불렀네. 다 노리고 있는 건데. 더 맛있는 게 있나?
진짜 또 오프했어.
앞에 있네.
얘 진짜 치열하게 싸우는데?
그치.
튀었다.
사막여우 못 봤지?
이 지름길은 처음 오는 것 같은데? 부르지 마. 자고 있어.
자나봐. 어, 쟤는 깨있다. 아, 안 깨있나?
꽤 있어. 저기에 있는 애들이 왕인가?
찜콩했나 자리? 어, 쟤 일어났다.
얘 위에 일어났어. 얘네 활동적이지 않아. 그치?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귀여워.
어디 가지? 얘? 어디 가지?
여우! 진짜 여우같이 생겼네. 여우. 여우 예뻐요? 아, 덥나봐.
어.
애들이 그늘 밑에서 자지.
음, 음.
사막여우는
이상하다. 사막여우가 덥다고 지금? 얘 도망갔어. 봐봐. 얘가 옆으로 오니까 갔어. 얘네 완전 flex네. 사료 저렇게 쌓아놓고 자네. 얼굴 반반해가지고. 아, 저기 기지개 폈나.
얼굴 반반하대. 자기 웃기다 말.
응.
어? 저 꼬맹이가 저 유리를 발로 차는데 왜 부모들이 아무것도 안 하지?
못 배워서 그래.
아, 이거 부모가 제질해야지.
아, 부모가 못 배워서 그래.
부모가 뭐.
자기 너무 외모지상주의 아니야? 어, 우리 이거 못 봤어 그때.
목 되게 길어.
아, 이렇게.
코아티?
보여?
아, 보여, 봤어.
응. 이가 할아버지 같아.
뻐드렁니?
어, 양치질 잘 좀 하지. 이게 엄마야?
몰라.
코코 냄새 나지 않아?
그래?
아니야?
내 입냄새밖에 안 나서 아직은.
어, 또하.
또하. 황금머리 사자 타마린이래. 어디에 있어?
돌아다니던데.
아, 여기 있다. 진짜 완전 새끼야.
어.
이렇게 찍으면 자기랑 같이 보이지. 누가 사람이고 누가 원숭이게.
내가 사람이지. 왜 신기하게 생겼네.
진짜 무슨 장식품처럼 생겼지? 어머머머.
얘도 당근마켓 하나?
뭔 똥소리야.
완전 귀엽다 얘는.
그치?
와, 좀 징그러운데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근데 기니피그가 무슨 과야? 돼지야?
쥐과 아닐까? 생긴 게 쥐인데?
어디?
다 그늘에 있어.
더워서.
어.
식탐 있는 애들만 여기 나온 것 같아. 쟤 움직여.
얘 걷는 거 봐. 걷는 거 봐.
쟤 움직여봐. 어머 어머.
영화에 나오는 애 같아.
아, 이거 그치. 자기도 그 생각했지. 영화에 그런 애들 있는데?
플레이 타임이 있대.
먹이 주는 건가 봐. 저 엄청 커.
거의 물범처럼 큰데? 쟤는?
쟤 왜 이렇게 크지?
그러게.
수염도 있네.
와, 이거 봐.
이거 회야?
생선.
회 아니고 회?
생선, 생선.
못 떠, 그러면?
어, 먹는 거 아니야.
그치?
그냥 간지러운 걸 거야. Prairie dog.
좀 신기한, 쟤는 비버 비슷하게 생긴 거. 저 엄청 듣는데?
어.
야, 나도 군지러운 것 같아. 아.
어. 까꿍.
일로 와봐. 여기 있다, 여기.
아, 아. 개.
일로 와봐.
관종.
큰 먹이를 먹을 때 턱관절을 분리한다. 대박이다. 뒤에 카트 조심해.
벌레 잡으려고.
벌레 잡으려고. 아, 아니지. 얘가 유일한 암컷인데? 자기야?
그래?
얘가 유일한 암컷인데? 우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겁나 쫓아가.
뽀뽀 힘내. 힘내. 50kg이래.
한다는 소리에 예민하대.
그래? 거의 teenager인데? 쟤는 저러고 하루 종일 먹겠다. 15kg 먹으려면.
15kg을 막 진짜.
쟤 일은 하나? 일 안 하고 먹기만 하는 거 아니야? 봐봐. 배 봐봐. 엄청 게을러 보여. 컥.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컥.
<laughs> 못한 것 같은데.
미련 검퉁이. 쟤는 먹지도 않아. 얼마나 부지런해. 그치?
꿈이랑 쟤랑 같이 찍히나? 빠뜨리면 안 돼.
얘가 너무 씬 스틸러인데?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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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쟤 자.
밖에 있대. 이제 간다. 나가.
레서 판다?
아이고 아프면 아이고.
야, 저기 어떻게 올라갔대?
어머 어머.
야,
아이고, 야가.
야, 야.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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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근데?
이게 사람 손이네, 아래 있는.
대박.
50일째 처음 먹었다 그랬나? 대나무를?
대나무 9개월째 처음 먹는다 그랬던 것 같은데?
90일?
어.
그치.
9개월.
9개월이라고?
어. 아까 그렇게 돼 있었던 것 같아.
아, 그동안 계속 젖을 먹었나 보네?
어. 네 발로 걷는 게 50일이 됐나? 그런 것 같아.
와, 이제 엄청 컸어.
우와, 뭐야?
100일.
100일. 이렇게 양쪽이 100일.
여기도 100일. 4개월.
올라올 때는 한 30분 걸려서 올라왔는데.
그러게.
근데 팬다가 태어나기 좀 힘든가 봐. 그런 거 같지?
Hi.
페나야, 페나?
<laughs> 물고 다녀. 고양이처럼.
인형 같아.
얘 280일 때 엄청 귀여웠네.
안 넣지 않아? 캥거루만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인형이니까.
인형이어서 그런 거지?
응. 꽃이 없어서 내가 왔어. 잘 왔어. 가자 이제. <laughs> 아, 재밌어.
잘 쳤어?
어. 놀랍게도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를 따라하고. <laughs> 맞지?
내게 나 혼잣말로 얘기했어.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오셨네. <laughs> 아니지?
그냥 평일. 근데 연말 돼서 휴가 소진 때문에.
포개져 있어.
이 친구들은요, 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모든 친구 중에서도 유일하게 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우와. 어머머머머머머머.
하고요. 이 암컷 친구도 있습니다.
와, 크다, 그치?
암컷 사냥을 하는 암컷 친구들이고요.
동물들이 못 지나가게 전기 충격이 있는 거 아니야?
트랩이야? 트랩?
그런 거 같은데?
네, 내려왔네요.
어.
이 친구들은 더운 지방에서 사는 친구들이, 이 친구들 색깔 보시면 사파이어색, 푸른색 띠고 있어요. 이 친구들과 눈을 마주치면 코알.
알았지?
이거 봐.
지연아, 곰 무섭지?
이거
우와. 어.
시래기 없지?
어.
저게 시래기일 것 같아.
저거?
어, 여기 요 안에 들어있는 거 시래기.
어어어어, 오.
요 안에 동관이 있을 것 같아. 냉매. 그치? 가 이런 건 없나? 어, 이것도 귀엽다.
아니, 얼굴 찌그러졌어. 얘 왜 다 애들이 다 이렇게 얼굴 찌그러졌지?
토끼가 원래 이런 동물이야? <laughs> 기린도 이렇게 붙어?
맞아.
와, 태양이
내 이름은 뭐라고? 왜 제 이름을 기억하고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티키 타카.
만들어져 있는 건 3,000원인데 내가 만들면 5,000원이야.
아니, 안 매워?
좀 매워. 물 마셔. 웃어. 웃어. 눈으로 웃어.
잘해놓네.
빠른데?
아까 열려 있었잖아. 우리 여기로 지나가.
맞아. 저기 나오고 싶어. 자기 저기서 춤춰봐.
아, 싫어.
<laughs> 왜?
창피해.
자, 잠시 후 포시즌스.
야, 여기 봐. <laughs> 아, 그렇지. 봐봐라. 나 저기 카메라 쳐다본 거 봐요.
동영상. 돌아, 돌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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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뽀뽀 어지럽대요.
어지러워? 알겠어. 나가자. <laughs>
내가 자기 사진 찍어.
어디?
여기 서 있어봐.
여기서?
010? 여기가 뭐야? 빨간 마차?
어.
분수대 앞 빨간 마차.
분수대 앞에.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니야?
네, 여기 에버랜드 분수대 앞 빨간 마차에서 핸드폰이요? 여기 무슨 곰돌이 핑크색 케이스 씌워져 있거든요?
사탕이 좋아. 재밌는 경가 좋아. 둘 중에 하나 왜 골라? 다 함께 할 거야, 얘.
힘내라.
나 뿌뿌 자연 분만 해야 되거든.
뽀뽀가 좀 내려온 것 같아?
모르겠어, 그건. 아니야, 아직 위에 있어.
아직 위에 있어?
뿌뿌 아직 위에 있어.
언제 내려올래나?
언제 내려오려나? 저 우산 이쁘다.
예전에 저거 무지개 색깔이지 않았어? 옛날에 왔을 때?
아니야, 자주색, 자주색.
자주색이었어?
핫핑크 같은 거.
이건 동영상이야, 동영상.
이쁘게 나왔어? 단풍 진짜 이쁘다.
힘들어? 단풍 이뻐, 그치?
단풍 이뻐. 우리 단풍 구경도 못 갔는데.
지금 왔잖아.
그러니까 단풍 구경 따로 갈 필요가 없네.
동영상이.
나중엔 뽀뽀라 봐요.
뽀뽀랑 오자. 안녕.
안녕.
뽀뽀랑 왔는데? 이쁘다, 이쁘다. 불, 여기서 보니까 이쁘네. 저기에 불이 켜져.
아, 그러네.
여기, 여기, 여기.
뒤는 불이 안 켜진 거야, 그럼?
지? 그런가 본데?
이쁘네. 이쁘다. 스타벅스도 이쁘네?
안녕.
야, 그거 주고 갔다 와.
다음에 뿌뿌랑 같이 올 때 저거 써보자.
응. 미리 예약해서.
응.